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다은, 다은입니다. 오늘은 제 생애 처음으로 60 다이어리를 한번 꾸며보려고 해요. 그동안 다이어리를 쓰고 일기도 쓰고 하긴 했는데 이렇게 뭔가 속지도 제 마음대로 고르고 표지도 제 마음대로 만들어서 다이어리를 써보는 것도 처음인 것 같아요. 저는 그동안은 이런 식으로 딱 정해진 칸 안에 있었던 일들을 몇 줄로 기록하는 거를 조금 더 좋아했었고, 그리고 생각나는 것들을 그냥 이렇게 줄글로 적고 자유롭게 그냥 낙서하듯이 적는 거를 더 좋아했었는데, 요새는 또 딱 제 취향에 맞춘 그런 맞춤형 다이어리를 갖고 싶은 마음이 좀 커져가지고 한번 도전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다이어리를 구성할 표지랑 내지들은 이렇게 구비를 해봤고, 이것들은 텐바이텐에서 한 번에 구매를 했어요. 일단 표지부터. 요거는 글리터로 된 표지고 세컨드 맨션 제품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조금 두꺼운 종이로 된 연노란색 표지를 구매를 했고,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제 스티커를 붙여서 커스터마이징을 해볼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먼슬리 내지를 따로 구매를 했고, 요거는 손그림이랑 마스킹 테이프 활용해서 이제 한 달이 끝나고 나면은 어떤 일을 했는지 기록해보려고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그리드 속지. 간격은 5mm고 글씨 반듯하게 쓸 때 이래저래 쓸 일이 많지 않을까요? 저는 그리드 속지를 제일 좋아해요. 그 다음으로는 하얀색 무지 속지고요. 그림을 여기에다가 직접 그리거나 아니면 좀 레이아웃 상관없이 자유롭게 구성하고 싶을 때 엄청 많이 쓰이지 않을까요? 그리고 벚꽃색 무지 내지입니다. 여기 아르디움에서 구매를 해봤어요. 그리고 이걸 제가 어떻게 쓰게 될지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림 일기 내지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그림을 그리고 여기는 글을 쓸 수 있는 건데 잘 활용하면 저한테 되게 어울리는 내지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조금 특이한 내지인데 이렇게 플레이리스트? 음악 관련해서 좀 다이어리 꾸며볼 수 있는 내지거든요. 이렇게 그라데이션도 돼 있고, 그래서 여기에는 제가 자주 듣는 노래나 좋아하는 노래 앨범 커버를 그려 넣는다든지 가사를 적는다든지 이렇게 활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스티커는 이번에 3개만 샀어요. 하나는 아르디움의 여행 관련 스티커고요. 이거는 흰색 테두리가 있는 종류예요. 요거는 종이 질감이 나는 부엉이? 부엉이 스티커인데 금박도 조금 있어서 붙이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이거는 하얀색보다는 좀 핑크색이나 색깔이 있는 곳에 붙이면 더 귀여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디 붙여도 귀여울 것 같은 문구 스티커고 이거는 뗐다 붙였다 하기 좋은 스티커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먼슬리 사이사이를 채울 때 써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스티커를 보관할 파일을 준비를 했고 이거 말고도 제가 원래 갖고 있던 스티커랑 메모지가 많아가지고 한 군데 잘 모아놓으면 더 잘 쓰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이것까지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럼 이제 전부 다 비닐을 벗겨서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헉! 여러분 큰일 났어요. 제가 내지는 A5를 사고 표지는 A6 사이즈를 샀습니다. 그래서 스프링이 맞지가 않아요. 오. 그래서 일단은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해봤는데 표지를 따로 꾸미고 A5로 다시 주문을 해서 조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표지부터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밑에다가 요거 마스킹 테이프를 쭉 붙여주고 제 귀여운 데일리 룩 스티커들을 되는 대로 붙여준 다음에 메인 동그라미 스티커랑 밑에 라벨 스티커를 같이 붙여서 한번 구성을 해보려고 해요. 여기 캐릭터들 사이사이가 좀 허전한 것 같아서 여기 제주도 스티커에 있는 동백꽃을 군데군데 붙여보려고 해요. 이렇게 뒷면이 투명으로 된 스티커는 대보면서 어울릴지 안 어울릴지 느낌을 볼 수 있으니까 더 유용한 것 같아요. 지금 보다가 여기 야자수 추가하면은 귀여울 것 같아서 한번 넣고 가볼게요.
이제 스티커는 다 붙였어요. 붙이다 보니까 좀 즉흥적으로 아무거나 마음대로 붙이게 됐는데 어쨌든 제 맘에는 듭니다. 이제는 여기다가 오늘의 다은이라고 적어줄 예정인데요. 써보겠습니다. 끝! 이렇게 해서 표지를 한번 완성을 해봤습니다. 이게 사이즈가 안 맞는 게 좀 아쉬워요. 안 맞더라도 이렇게 한번 대보면 글리터가 되게 예쁘게 나옵니다. 한번 다시 A5 표지를 구매를 해서 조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